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자동매매 타라시스템입니다. 자, 오늘도 장이 마감했고요. 오늘 뭐 코스피도 오늘은 개인이 오늘도 또 오랜만에 좀 많이 사줬습니다. 칠천백억 개인이 매수를 했고요. 외국인은 매도가 좀 줄었어요. 삼천백억 매도하고 오늘 기관이 그동안 또 매수해오던 물량을 좀 매도가 나왔습니다. 기관이 사천사백팔십칠억 매도가 나왔습니다. 코스닥은 개인이 이천육백이십일억 매도, 매수를 해줬고요. 네. 어, 그리고 외국인이 이천이백십일억 매도, 기관이 삼백칠십이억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선물 같은 경우에는요, 기관이 이천백 계약, 그리고 외국인이 육백 계약을 매수를 했고요. 개인이 칠백 계약 매도를 했습니다. 오늘 뭐 갭상승 나왔지만, 어, 또 갭을 메꿔버리는 그런 캔들이 나와줬습니다. 일단 뭐 나스닥 선물이 오전에 플러스를 유지하다가 오후 들어서면서 어, 보합까지 밀렸다가 지금 마이너스로 전환되는 모습이고요. 결국에는 시장이 네, 일단 뭐 저점을 하나 만들어 놓는 게 아닌가 했는데 아직까지는 좀 시기상조로 보여집니다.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에 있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현재 지수 상황은 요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지수가 반등 나올 자리는 절대 아니고, 반등이 나와서 이격을 줄여준다고 해도 어, 다시 한번 하락이 나왔다가 가야 되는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어, 아직은 뭐 시장이 반등 나올 때 과감하게 매수해야 할 자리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오늘은 결과적으로 보면은 오늘 매수는 지수 관련주 매수는 오늘은 좀 의미가 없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타라시스템 가지고 있는 종목을 보시면은요, 일단 코미팜이 네, 장중에 청산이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코미팜은 가장 중요한 게 이 자리예요. 이 자리인데 이날 종가가 저가가 만 구천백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 저가, 네, 이 저가를 이탈하면은 일단 청산이 나와야 되는 게 맞습니다. 결국에는 수렴하러 가는 거기 때문에 이 갭의 자리를 이탈하면 안 되겠죠. 이제 그 다음 갭은 이 자리인데 이 자리 이탈하면 일단 한번 어, 빠지는 그런 모습이 되겠고요. 이티에프가 좀 아쉽네요. 오늘 뭐 일단 갭하락이 크게 나왔는데 이티에프가, 네, 이티에프가 갭자리가 결국에는 매수자리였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은 다시 한번 상승으로 전환하려는 이런 좋은 그림을 만들어 놓고 있고, 내일 지수가 빠진다라고 보면은 이티에프는 또 갭상승 나와서 어, 상승으로 전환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장중에 피씨디렉트가 상승이 좀 많이 나왔어요. 이십삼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었고요. 다시 한번 윗꼬리 달아주고 매수세가 또 들어왔습니다. 오늘 추가 매수가 들어왔죠. 그러니까 아직까지 추가적으로 상승 흐름을 가져갈 수 있겠다. 그렇게 보면은 오늘 종가나 윗꼬리 부근에서 단봉 캔들로 쉬어가는 모습이 나와도 괜찮고요. 내일 바로 가도 어, 문제가 전혀 안 되는 겁니다. 현재 누적 수익은 십사 점 이구 퍼센트고요. 어, 현재 만 육천이백 원은 trailing stop으로 인해서 청산이 된 거고, 어, 위에서, 어, 피씨디렉트는 좀 더, 어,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아, 요 가격이 맞네요. 네, 피씨디렉트. 네, 이렇게 해서 피씨디렉트는 일부 물량은 이익 실현이 됐고 나머지 물량은 가져가고 있습니다. 다음에 씨젠입니다. 씨젠이 캔들, 어, 오늘 수렴 과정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내일 바로 갈 수도 있겠고요. 내일 바로 가면 A급 패턴이 되겠고, 혹은, 어, 내일 바로 못 간다면은 오늘 저가나, 어, 고점을 높여가는, 저점과 고점을 높여가는 캔들을 만들면서 오일선을 불러올린다면 추세를 만들어가는 과정으로 일 차 추세 과정이 딱 만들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캔들이 씨젠은 아직까지 살아있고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인제 추세 자리에서 인제 출발하는 겁니다. 이 종목은. 그렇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가장 중요한 거 요 갭자리, 여기 자리는 이탈만 좀 안 해준다면은 그 자리 이탈이 된다면 결국에 오일선 이탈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요. 내일은 오일선 이탈만 안 나오고 저점과 고점을 높여가는 캔들을 만든다면은 굉장히 양호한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주고요. 오스코텍 전일 종가로 매수했고 오늘 하루 쉬었습니다. 그리고 분봉에서 수렴을 만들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 바로 갈 수도 있겠고요. 내일 바로 못 간다면 이 종목도 같습니다. 오늘 이 저점 이탈하는 캔들이 나오면 오일선과 수렴할 수 있기 때문에 힘들어지죠. 그러니까 저점과 고점을 높여가는 캔들을 만들어 놓고 쉬어준다면은 내일 뭐 시장이 안 좋다고 예상이 될 때요. 그렇게 쉬어가면 되겠고, 현재 뭐 시장 움직임 보면은 바이오 시총 상위 종목, 그리고 중소형 제약, 그리고 기타 바이오 종목들 현재, 그리고, 어, 헬스케어, 의료기기, 요렇게 바이오 쪽으로 지금 전체적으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내일도 상승 흐름을 일단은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종가 종목이 없습니다. 오늘 뭐 시장 흐름이 역시나 그렇기 때문에 종가 종목은 포착이 안 됐고요. 어, 뭐 종목을 제가 아까 좀 이렇게 보니까요. 네, 지에이치신소재가 오늘 이제 단일가가 풀리는 날입니다. 내일부터 정상적인 거래가 되는 종목인데 앞전에 들어온 거래량에 비해서 매도가 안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어, 단기 가열이 내일 풀리기 때문에 어, 일단은 뭐 오천 원 돌파 시도가 한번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뭐 장중에, 어, 일단 상승이 나왔을 때 오천오백 원까지 나왔는데 오천 원까지는 다시 한번 돌파 시도가 나와주지 않을까. 그렇다면은 단기 매매 입장에서는요. 지금 뭐 시장 흐름으로 본다면은 지수 관련주 종목이나 대형주 종목은 지금은 매매에서 뭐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지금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전략으로 보고 지수와 움직임과 좀 별개로 움직일 수 있고 기존의 이슈가 만들어져서 움직였던 종목 위주로, 그리고 추세를 만들려고 하는 종목 위주로 매매를 하시는 게 낫겠죠. 물론 뭐 단기 매매를 들어가신다고 하면은 방망이도 좀 짧게 잡는 게 낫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차원에서 시세 차익을 좀 노릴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 지에이치신소재는 내일 단기 매매하시는 분들은 좀 보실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우정바이오도 계속해서 지금 요 자리를 요렇게 돌려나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고만고만한 거래가 들어오는데 계속해서 매수가 들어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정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어, 단기 매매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좀 보셔야 되겠다. 이게 지금 앞전에 매수해 놓은 금액이 있는데 아직까지 청산되지를 않았습니다. 큰 물량은 들어와 있는데 청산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은 좀 보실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엑세스바이오입니다. 엑세스바이오도, 어, 타라가 일단 뭐 매수를 했다가 청산이 된 모습인데 이 종목도 지금 살아있어요. 살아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단기 매매하시는 입장에서는 보셔야 된다 이렇게 보이는데, 다만 얘네는 지금, 어, 한 가지 특징이 있죠. 꼬리를 계속 만든다라는 거. 그러니까 시세가 강력하게 삼천 원 돌파하는 시세가 나온다면 좀 고점 돌파를 시도하러 가겠지만, 그렇지 않다면은 좀 짧게 짧게 보셔야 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동양도 일단 오늘 분봉에서 좋은 흐름을 만들었고 이 갭자리 계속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좀 보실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음, 아이스크림 에듀도 오늘이 지금 이십팔, 이, 삼, 네. 내일이면은 오늘까지 단일가 거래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부터 정상적인 거래가 되겠죠. 일단 뭐 어제 발표가 나왔고요. 이 주가 연기됐습니다. 그래서 삼월 이십삼일 날 일단 계약으로 일정은 잡혀 있는데 일단 이 종목 보셔야 되겠고요. 뭐 오늘 메가엠디나 이런 종목은 좀 하락이 나왔는데 일단, 어, 추세가 오일선을 살려놓고 있기 때문에 좀 보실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고요.
알서포트도 네, 끝나지 않았네요. 결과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네, 어, 오일선에서 쌍바닥을 만들고 오일선 돌파하면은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일단 뭐 오일선 이탈이 나왔기 때문에 어, 양봉 돌리는 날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강스템바이오가 이십일선 단기 전환이 나왔습니다. 오늘 거래가 들어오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본다면은 지금 여기 얼마입니까? 구천삼백 원까지 단기적으로 네, 상승 흐름 가져간다면 구천삼백 원까지는 한번 짧게 이렇게 보실 수 있겠네요. 뭐 짧지는 않습니다. 구천삼백 원이면 수익이 괜찮죠. 그래서 지금 이 단기 전환 나온 자리이기 때문에 내일 바로 갈 수도 있겠고요. 바로 못 간다면은 쉬어놨다가 이렇게 상승이 나온다면은, 어, 일단은 추세선까지는 한번 상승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일단 하락 추세에서 단기 전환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단기적으로 힘은 돌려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한번 보실 필요가 있겠다 생각돼서, 어, 소개를 해드리고요. 예. 아, 삼천당제약은 뭐 아직까지 좀 멀었습니다. 일단 요거는 빼고요. 신풍제약도 오늘 밑꼬리가 좀 달렸는데요. 뭐 거래는 완전하게 많이 들어온 건 아니지만 네, 상승했다가 한번 조정받고 다시 한번 이렇게 들어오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내일 추가적으로 상승이 한번 나면 단기적으로 한번 좀 보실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서울제약도 어, 서울제약, 네, 일단 뭐, 오, 요 갭자리죠. 요 갭자리 이탈 안 시키는 흐름이 나온다면은 좀 한번 지켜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네, 셀리버리도 일단은 앞전에 한번 들었다가 빠졌는데 다시 한번 들 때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이후에 조정은 받았는데 일단 오일선 위에서 수렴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좀 한번 불만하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아, 얘는 뭐 아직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알코올 얘기가 자꾸 나오고 있어요. 네, 알코올이 어, 칠십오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알코올이 사멸한다라는 뭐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해요. 칠십오 도짜리 알코올로 해서, 어, 코로나 바이러스 우한폐렴이, 우한폐렴이 사멸할 수 있다. 뭐 이런 연구 결-, 결과가 나와서 한국 알코올이 일단은 부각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이런 얘기가 일단 뭐 장중에 어, 공시를 통해서 한번 나왔고요. 일단 차트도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좀 내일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같이 보신다면은 어, 뭐 이 종목도 한번 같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한국알콜 보시면서 대정화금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칠십오 도 알코올로 사멸할 수 있다면은 외출하고 집에 들어오면은 뭐 바카디 한 잔씩 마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바카디가 칠십오 도인데 그거 마시면은 일단 싹 청소가 되지 않을까 싶으네요. 바카디가 단종돼서. 자, 오늘 뭐 지수 흐름이 일단은 좋다가 말았습니다. 갭상승 나오고, 어, 갭상승 나온 걸 음봉으로 다 메꿔버렸고요. 일단 뭐 또 나스닥 선물도 이렇게 마이너스로 전환돼서 돌아가고 있고, 지금 뭐 전체적으로 종목 흐름이 보면은 아침에 갭상승 나왔던 거 이차전지 테마도 아침에 강하게 상승이 나왔었는데 다 뭐 반납했습니다. 다 반납하고 반도체도 아침에 상승 나왔던 거 반납하고 있고요. 결과적으로 본다면은 지금 바이오, 중소형 제약, 바이오 기타, 그리고 헬스케어까지 이 보시면은 여기 전체적으로 이렇게 영향이 어 지금 바이오 기타 종목군요. 전체적으로 좀 영양이 싹 공급되는 모습이고요. 중소형 제약도 음봉이 없지 않습니까? 영양이 공급되고 있고 바이오 시총상위도 거의 그렇습니다. 뭐 이런 종목도 좀 빠졌지만 그래도 어 전체적으로 영양이 공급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이쪽 관련주들은 지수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상승 흐름이 좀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지는 종목입니다. 자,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귀한 시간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